안녕하세요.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 2022년 4월 8일 방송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요없는 선들 좀 지울게요. 필요없는 선들 좀 지우고. 네, 헤헤헤. 여기는 확장 좀 시키고. 네, 일단은 어제 방송 이후에 약간 반등을 했고, 많이 떨어진 알트들은 반등폭이 좀 컸습니다. 10%에서 15% 가까이 반등폭들을 늘렸고, 이제 비트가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어제 뭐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지만 이쯤이 끝이 아닌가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 물론 뭐 제가 아직 다 맞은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이 박스 위 건으로 다시 올라와서 박스에 들어서서 다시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올려줘야 정말 제 관점에 맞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은 그냥 봤쥬 이 정도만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매수 거래량이 지금 4시간 기준으로 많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매도가 또 출현할 수도 있겠죠. 결국에 매수가 줄어들면 매도는 출현합니다. 하지만 그 매도가 어느 정도로 줄어들을지 아니면 이런 식의 또 하나의 음봉이 발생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우선 여기서 멈췄다는 거는 이렇게 일단 올랐고 떨어지더라도 다시 이 안에서 이런 식의 패턴을 만들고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거래량이 다시 한번 음봉을 튀어나오면 이 밑으로 다음 지지대까지 여기 41.2K 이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우선 그거는 와야 오는 거고, 지금 여기서는 급락보다는 떨어지더라도 이런 식의 계단식 하락이 이제 진행되지 않겠냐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올라간다면 지금 약간 시간봉상 수렴대입니다. 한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한 시간으로 넘어가면 이걸 삼각수렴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그쵸?
이거를 삼각수렴이라 부를 수 있겠지만 삼각수렴보다는 ascending일 수도 있죠. 그거는 거래량을 봤을 때는 수렴에 더 가깝긴 합니다. 거래량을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방향성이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지금 수렴 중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냥 이 박스권이 그 전에 지지 역할을 했지만 방금 전에는 어쨌든 저항 역할을 다시 한 거죠. 이 구간에 1시간상, 4시간상에서 이렇게 흘렀지만 1시간상 이 구간에서 머물렀던 흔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이 지금 저항으로 작용되는 겁니다. 여기 구간이. 그래서 저는 아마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쯤, 빠르면 뭐 5시 이후에 방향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말 대응은 뭐 지금 상황에서 딱히 건드릴 게 없습니다. 여길 돌파하고 올라서면 이대로 하시면 되고, 그 전까지 그냥 계속 관망을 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수를 사신다면 1차 익절, 2차 익절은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곧 있으면 오늘 아까 시간봉상으로는 오늘 저녁 늦게나 내일 새벽쯤 방향성을 보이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고, 일봉으로 넘어가면 지금 구간은 이 구간에서 삼각 수렴을 크게 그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황색 라인은 왜 그었냐? 요 구간이 실질적 이 구간에 대한 이전 그 매물대와 이 이제 하락에 대한 이 구간이 지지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라인을 그어 둔 거였고, 이 지지 구간을 어떤 식으로 얘가 이제 버틸지 한번 더 좀 지켜봐야 되겠고, 엘리엇 파동상으로는 제가 어제 대충 방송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엘리엇 파동을 잘 신뢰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냥 보는 바로는 여기 상승에서 일봉상에서 이제 상승에 1파 그리고 2파 조정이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제 재차 상승이 일어날 때가 되지 않았냐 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조금 더 지나봐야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다 라고 하고 싶습니다. 어찌 되었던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금, 토, 일. 그러면 주봉이 밑꼬리를 좀 많이 달겠네요. 그죠? 만약에 주봉이 내려와서 여기까지 41.2K까지 내려오면 이 캔들에 대한 장악형이 되기 때문에 계속 쭉 빠질 겁니다. 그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캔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정리 다 해드렸고, 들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예측보다는 대응을 하는 사람입니다. 올라서면 매수, 그 전까지는 우선 관망. 알트는 뭐 어제 제가 건들지 말라고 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비트가 어느 정도 올라오고 나서 알트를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을 거다 같은, 제가 보기에는 판단하기에 그렇습니다. 어제 뭐 분명 좀 회복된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 다시 그것들이 회복이 돼서 좀 더 높이 올라간다라기보다는 반등 정도의 수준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비트가 여기서 꼬꾸라지면 알트는 더 많이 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눌러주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이제 벚꽃 필 때 됐으니까 벚꽃 구경들 좀 가시고요. 이 막막한 컴퓨터 차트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가시면 됩니다. 차트는 이 차트 보스가 알기 쉽게 이렇게 적어놔 드렸으니까 이대로만 같이 따라와 주시면 수익을 안겨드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모든 수익과 손실은 본인 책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고, 저는 단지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